자, 출발해보세요.
네. 그러면 사이드 내리고.
얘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려네?
예, 맞아요.
오.
거기는 두, 우리 딸.
<laughs> 딸.
엄마가 선생님이랑 거기 학원 마곡역에서 여기까지 왔어.
<laughs> 혼자 왔어요.
어. <laughs> 그, 혼자는 아니고 옆에서.
혼자. 진짜. 아니, 거의 다 혼자 했잖아요.
<laughs> 난 간다 이제.
<laughs>
어, 그래, 잘 가. 응.
<laughs> 어우, 대견해라. 얼마나 대견할까. 엄마가 여기까지 끌고 왔다는 게.
그러니까요.
자, 이제 한번 가볼까?
아유, 네.
고고씽.
또 돈 내야 돼? <laughs> 잠깐만.
<laughs> 맞아요.
야, 이게.
어, 여기, 네.
그럼 창문 미리 내리세요.
창문 미리 드릴까요?
자, 이번에 한번 가까이 붙여서 완전히 다 내리세요.
네. 가까이?
자, 가까이 붙여서 이거 딱 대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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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한번 붙여보세요.
네.
그렇지. 저렇게 앞차처럼 손이 닿을 수 있게 왼쪽으로 살살 붙이면 사이드 미러로 간격도 보면서 더 붙여도 되는데.
음, 사이드미러로 더 붙여도 되고.
손이 닿겠어요?
또 안 닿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저 아줌마 줘. 아줌마 줘. 더 가까이 가서, 더 가까이 가서 줘.
어, 그러니까.
앞에 보지 말고 옆에 봐야지. <laughs> 지나가 버리면
<laughs>
이 직원을 힘들게 하면 어떡해.
네.
네, 초보의 서름입니다.
아, 네.
초보의 서름.
아이고야. 아, 요즘에
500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390m 앞 우회전입니다.
더, 아, 아.
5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때? 150m. 이거 어떻게 붙어야 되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우회전인데? 여기는 실선이라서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까 저 옆길로 갔어야 되는데, 아까 나가서 원래는 이 위로 가서 <laughs> 이렇게 갔어야 돼요.
아, 네.
지하철도 옆길.
지하철, 그렇죠.
근데 우리 지하철로 들어와 버린 거지.
그렇죠. 뭐, 그쵸. 뭐 어떻게 하나?
일단 직진하세요.
직진해요?
여기서는 차선 변경이 안 되니까 일단 깜빡이 끄시고 일단 지나가서 이제 얘가 다시 알려줄 거예요.
네.
다시 알려주면은 어디로 가려나?
그건 모르지. <laughs> 어디로 가려나?
아, 다 여기는 직진이구나.
이건 우회전 자체가 안 되는데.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아,
그럼 얘는 우리가 저
단속 구간입니다.
예, 예, 예.
지하철도 옆길에서 우회전을 하는 걸로 이렇게 알려준 거야. 그럼 이제 다시 잡을 거예요.
아, 일로 갔다.
2.6km 앞 갈삼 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
아, 직진. 그러면은 하나 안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근데 왜 안 가세요, 빨리?
아, 네. 빨리 가야죠.
직진인데. 이건 차선 변경이 아니에요.
차선 변경이 아니에요?
길이 하나에서 두 개로 늘어난 거지.
아,
제가 얘기했죠. 키로수는 멀다.
네. 멀다.
그러니까 아직 머니까.
2.3km에서 멀다.
그러면 이제 계속 직진이잖아요.
네, 네,
가운데를 타는 게 좋겠죠.
네.
아무래도.
안 돼, 안 돼. 그냥 가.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래서 차선 변경 못하면, 자, 이런 도로 특징은 봐봐.
네, 네,
포켓차로가 계속 있죠.
네.
그러면 1차로에서 계속 직진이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도로 특성상 도로가 넓죠.
네,
넓으면서 저렇게 가다가 포켓차로 교차로마다 그러면 아, 이 길은 쭉 가면 계속 포켓차로, 좌회전이나 유턴은 포켓차로가 있겠구나.
네. 음, 음,
그럼 1차로로도 계속 직진이 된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가면 되고, 여유가 있을 때 뭐 가운데로 가면 되고.
네, 네,
근데 이제 2km에서 우회전이잖아요.
네. 그럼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가운데를 타는 게 좋긴 하겠지.
그쵸. 네. 오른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벌써 걱정만 하고 있어. 오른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네, 네,
아씨, 저로 가야 되는데. 괜찮아. 차가 이제 없잖아 지금.
네.
봐봐. 그러니까 틈틈이 이렇게 사이드를 한 번씩 봐요.
아, 네. 네, 네.
아직 2km는 머니까 중간에 차 없을 때 그냥 여유 있게 들어가세요. 막 급하게 맘 먹지 말고.
음, 음,
일단 직진이 되니까.
네. 아, 진짜. 아, 오토바이네. 하나를. 그래서 아저씨를 보내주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하다, 미안해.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km 앞 우회전입니다.
1km 우회전.
500m, 300m.
네.
그때 맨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네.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상가도 많고 막 있죠?
네. 네. 네.
이 오른쪽이 진짜 안 좋아요.
네.
아까처럼 막 주정차 있고 막 택시들 막 쓰고 진행이 안 돼.
네.
그러니까 내비는 항상 켜고 다니세요.
네.
예, 어딜 가더라도 이제 이런 감시 카메라, 이제 과속 카메라나 신호 단속 카메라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것도 들을 겸.
네. 네. 네.
그리고 혹시 티맵 사용하시면 그 간단하게 나오는 티맵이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설정에 들어가면 있는데, 그러니까 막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뭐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주정 저희 뭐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이런 거 멘트가 나오면 되게 헷갈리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안 나오게끔 간단 요약하게만 나오게 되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회전 길안내랑 과속 단속 카메라 그것만 나오게.
네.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차 많이 밀리죠 여기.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아예 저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요 지점이 많이 밀리는구나. 그럼 요 지점을 지나서 이제 들어갈 생각을 해요.
네.
여기 결혼식장이 있나?
네.
<laughs> 마트 있고.
마트도 있고. 네.
그러니까 이런 데가 이제 복잡한 거예요.
네.
버스 정류장 있고.
300m인데?
그쵸? 나 같으면 지금 아까 버스 없어.
들어가.
아까 들어갔지.
아씨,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속 앞을 붙지 마세요.
아, 그래.
자, 내가 만약에 차선 변경을 할 생각이 있어.
네. 네, 네.
그러면 앞차랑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
네, 가까이 붙으면 안 돼. 네, 네.
타이밍이. 그러니까 좀 거리를 띄우면서 가세요. 그러면서 흘낏흘낏 보고. 그러니까 지금 버스가 저렇게 멈춰 있으면 완전히 좋잖아.
예, 맞아. 얼마나 좋아.
그럼 얘랑 가까이 안 있었으면 아까 그냥 천천히 갔지.
아, 쓱 들어갔을 텐데. 아, 진짜.
이제 차 많아지잖아. 그럼 이제 요 신호 지나서 들어갈 생각을 해야지.
아이고, 참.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참. 아이고, 참.
그러니까 자꾸 뭔가를 가까이 막 가려고 그러지 말고.
나래비를 서 있네.
뭐라고?
아니, 줄을 나래비를 서 있다고요.
뭐라고 자 중얼중얼 하나 봐. 아, 저쪽에 쭉 서 있죠?
예, 어떡하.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자, 이게 또 그런 게 있어. 저기서 우회전하는 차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예.
그럼 안 오겠죠?
아, 예.
그럼 그때 봐서 그때 타이밍에 딱 들어가면 좋아. 이 교차로 지나면서.
아, 아, 그래요?
오히려 그게 좋아요. 가봐. 그러니까 교차로 지나면서 한번 봐요.
우회전 차량 있으면 뒤에 차들이 다 속도 줄이거든.
어.
저봐, 저렇게 가 빨리.
아, 빨리.
그러니까 여길 지나가. 우리 우선 아니 너무
아, 빨리. 오호.
300m 앞
또 가서 아니
아,
우회전입니다.
지나가.
5 차로를
자 봐,
지나가.
이용하세요.
없어, 없어.
안 오잖아. 이제 들어가라고.
아, 아, 확인하고 들어가라고.
확인하고 그냥 막 급하게 가지 말고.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좀 제발.
제발.
제발. 그러지 마.
깜빡 끄고.
아, 그거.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200m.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송가인이 콘서트 하네.
아, 네. 1.2km.
1.2km. 그럼 멀다.
멀다.
그럼 가운데를 타자.
타자. 1.2km 멀다.
<laughs> 그렇지.
1km 앞 좌회전입니다.
그렇지. 이런 것도 다 보면서 가세요. 지형 지물을. 또 길을 익혀 놓는 거야. 아, 여기 일로 오니까 서해 그랑프리구나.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신호 단속은 지금 600m 나왔죠?
네. 네.
이 600m 나오고 300m 나오고 잠시 후 나와요.
아, 100m, 300.
그럼 잠시 후 나오기 전까지는 아예 속도 뭐 그게 신경 안 써도 돼.
네. 음, 음, 음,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어,
500m.
네.
그럼 이제 상황이 좀 뻥 뚫렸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가운데로 이제 왼쪽으로 이제 들어갈 생각을 해야지.
왼쪽으로.
이제 가면서.
아, 밑에서 왼쪽이니까.
이런 데가 좀 헷갈려요. 그죠?
예.
언덕 때문에 약간 언덕이죠.
맞아요.
교차로가.
예.
그러니까 길이 안 보여.
예.
그럼 일단은 이런 데는 그냥 그대로 앞으로 먼저 가요.
예.
가다 보면 이제 길이 보일 거예요.
음, 예.
우리 언덕 넘어가듯이. 우리가 맨 앞이죠?
예.
그냥 쭉 그냥 일자로 가세요.
네.
그럼 우리가 몇 번째 차로예요? 두 번째죠? 직진 두 번째.
네.
그러면 저기서도 직진 두 번째를 찾아가는 게 좋죠.
두 번째. 아,
그렇죠? 맨 왼쪽은 좌회전 차로니까.
네. 음, 두 번째 차로인데 나는 좀 들어가야겠어.
300m 앞 좌회전입니다. 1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좌회전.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된 거는 이쪽 두 개 차선을 타고 가는 게 좋다.
네. 아, 아, 두 개를.
요 교차로에서 왼쪽 두 개를 타고 가는 게 더 좋다.
아, 네.
이쪽으로도 가도 되는데 저 맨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차선 변경을 해야 된다.
아,
그러면 여기가 좌회전이 두 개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 앞에서. 그래서 왼쪽 두 개를 타고 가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음,
내가 보기엔 좌회전이 두 개일 것 같아.
네. 아, 그래요.
변심을 한 거죠.
아, 아, 아,
일로 올려다가 좌회전 두 개네? 그냥 저쪽으로 가도 되겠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변심을 했구나.
이제 저기는 유턴만 되는 데고.
네.
더 가세요. 너무 멀다.
너무 멀어요?
뒷바퀴가 약간만 보이게. 됐어요.
약간만 보이게.
그럼 이제 알죠? 좌회전이 두 개니까 우리는 무조건 첫 번째 차로로 약간 유도선을 밟으면서, 그리고 여기가 길이 좀 저쪽이 좁죠?
네, 네, 예.
좁으니까 더 안쪽으로 가주는 게 좋아요.
더 안쪽으로,
저쪽 차는 넓게 가고.
예. 넓게 가고,
유도선이 하나네요. 자, 그럼 약간 밟으면서 가세요.
밟으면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1차로를 보세요. 그래, 이렇게 가는 게 좋아.
아,
됐어.
300m 앞 우회전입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3차로?
3차로 이용하래. 그래서 아까 이거를 미리 다음 걸 봤으면 아까 두 번째 차로에서 좌회전하는 게 좋죠.
아, 아, 맞아요.
그럼 바로 그냥 와서 우회전하면 되니까.
맞아, 맞아.
거리가 짧으니까.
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
그럼 차 없으면 가운데로 쑥 벤츠처럼 들어가는 거죠.
벤츠처럼 이렇게, 이렇게.
또 너무 튀어나가.
너무 튀어나와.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와야지.
네.
너 다음 뭐래?
네. 아이고야.
다음 뭐래? 그러니까 다음 걸 미리 보는 게 좋아.
다음은 1.3km에서 왼쪽.
1.3km에서 좌회전. 그럼 멀다.
네, 왼쪽. 멀다.
그러면 아, 가운데 타고 가야겠다.
가운데 타고 간다.
그 다음에 좌회전 한 다음에 600m에서 고가.
고가.
그러면 고가는 몇 차로?
1, 2차로.
그렇지. 그러면 아, 좌회전해서 1, 2차로니까 1, 2차로를 타고 갈 준비를 해야지.
음, 예.
좌회전 한 다음에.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계속 벤츠가 있네.
계속 벤츠가 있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거리 두기를 좀 하시고.
네.
그쵸. 그럼 이제 가면서 아, 이제 왼쪽으로 붙어야겠구나. 근데 봐봐라.
네.
여기 밑에 거 보이죠? 130m에서 가운데를 타래. 그죠? 직진 두 번째 요거.
네.
130m면 요 앞이거든요.
네.
이유가 있어. 가운데를 타고 가라. 왼쪽 타지 말고 오른쪽 타지 말고 가운데를 타라.
빠지나? 네.
자, 그 이유를 제가 한번 가면서 알려드릴게요.
네. 네.
130m면 요 앞에 교차로거든요.
네.
자, 우리 가운데죠?
네.
여기 왼쪽도 직진이고 우리도 직진이고.
네. 네.
자, 그럼 한번 여기를 지나가 볼게요.
네.
지나가면 이제 그게 나올 거예요. 왜 그런지. 유턴 차로네요.
아.
유턴. 그러니까 여기 유턴하는 차가 서버리면 우리가 못 가잖아.
유턴차로구나. 아. 네. 못 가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아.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좋다.
300m 좌회전. 아, 그러니까 여길 지나서, 아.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가 유턴이 되는 곳이라서 거기서 차가 멈춰버리면 우리가 진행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그쪽을 타는 게 안 좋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밟아주세요. 엑셀을.
밟아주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그래. 들어가. 빨리요. 자, 그럼 우리는 맨 왼쪽을 좀 밟으면서 가세요.
네, 밟으면서 이쪽으로 하면서 멀고 중앙선.
안전빵. 밟으면서. 그렇지. 그럼 멀리 보고. 자, 이제 중앙선 보고. 중앙, 아유, 나 미치겠다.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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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이렇게 거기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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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중앙선.
마지막에 속도를 그렇게 확 내버리면 안 되지. 더 위험하지.
어때?
500m 앞 3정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되게 위험한 거야, 그게. 우리 오른쪽 빠져나갈 뻔했어.
그런 거예요. 아,
마지막에 진짜 차선을 잘 타야 돼. 1차를 무조건 타야 돼, 거기는.
1차로를, 아,
옆에서도 좌회전 하니까. 근데 속도 안 줄이고 그냥 확 가버리. 이게 속도가 아까 우리 올 때도 그랬는데 속도를 잘 안 줄여요.
네, 네.
그럴 때. 위험할 때. 자, 엑셀.
코너 볼 때,
300m 앞 3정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가 진짜 위험한 거야.
코너 돌 때,
옆에 차가 없었으니까 그렇지.
하나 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또 속도 안 줄여.
또요. 아, 그러니까 말이네.
빠르잖아. 그리고 지금은 속도를 또 안 내.
아,
그러니까 막상 돌 때는 안 줄이고 들어와서는 이제 속력을 내야 되는데 들어와서는 또 속력을 안 내고 천천히 가.
4.7km 앞 고강 지하차도까지 직진입니다.
아,
그러니까 내 뒤에 있는 차가 막 먼저 나오는 거예요.
음, 반대, 반대.
그러니까 반대야. 줄이고 천천히 돌고 그 다음에 가속을 해줘야 돼요.
줄이고, 아, 네, 네.
그래야 내가 나가기가 쉬워.
여기서, 네.
자, 이거 여기를 돌잖아. 여기서 줄여야 돼.
여기서 줄여.
속도를. 그래, 줄였죠?
네, 네.
줄였죠? 자, 이제 브레이크만 떼고 내가 가는 거예요. 보면서 없어.
아, 아,
그럼 이제 다시 가속을 하면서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이어서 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I'ma kick back when you fake like tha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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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Kick back. Kick back. I'ma kick back. I'ma kick back.